Five, four, three, two, one, zero. Have liftoff of Falcon nine.
당신은 매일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하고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 당장 그렇게 일하고 있는 회사에 투자하세요. 그 투자의 중심에 ARK Invest가 있으며 ARK Invest 중심에 캐시우드 씨이오와 ARK 포트폴리오 중심에 테슬라와 Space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어, 이십이일 날, 어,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는 이제, 어, 요약 설명한 내용이 좀 많은데, 어, 제 기준에 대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그냥 요약한 거를, 어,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설명드릴 거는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 셀에 대한 언급이고요. 이거는 이제 배터리 데이 때 이제 영상 촬영한 거를 캡처한 건데, 여기 내용을 보시면 초기 모델인 아, 일팔육오공 셀에서 이, 이일칠공공 셀로 바꾸면서 에너지 용량이 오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육팔공 셀이 완성이 되면 용량은 다섯 배, 전력은 여섯 배 효율 개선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현재 더 큰 원통형 셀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그림에서 같이 이제 지금 셀이 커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일팔육오공 셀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다음에 이일칠공공 셀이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커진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 원통형 지금 사육팔공 셀은 이 두 개의 원통형 셀 배터리보다 훨씬 큰 거고요. 그래서 용량이 다섯 배, 용량이 다섯 배고 전력이 여섯 배가 될 거라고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연간 백만 대의 테슬라를 생산하겠다. 지금 여기 중국에 있는 이제 상하이 어, 기가팩토리고, 모델 S와 모델 쓰리와 모델 Y를 반반 생산하겠다고 발표하고 오십만 대 오십만 대 규모고, 현재 미국 프리몬트 공장에서 생산 capa가 연간 오십만 대 수준이니까 상하이 프로젝트가 완성 궤도에 올라가면 연간 백오십만 대 capa가 완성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제 규모로 테슬라를 생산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토파일럿과 완전 자율주행의 개선 내용 언급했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지금 운전자가 손을 놓고 지금 자율주행 오토파일럿 및 자율주행 지금 하고 있는데, 오토파일럿의 완전 자율주행 버전을 한 달쯤인 네 달에 이제 내놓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굉장한 변화를 이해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 테슬라 도조 슈퍼컴퓨터 때문에 레벨 파이브의 자율주행이 가능할 거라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유튜브 채널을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그거를 이제 참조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피피티 끝나고 그 유튜브 채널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ARK Invest, 어, 투자 거래 내역인데요. 어, 이거를 제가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제가 캡처한 거고요. 에이알케이케이와 에이알케이더블유인데 이거를 제가 그 캡처한 거를 지금 보여드린 거고, 지금 구월 이십삼일이죠. 오늘 새벽에 이제 아침, 아침에 이제 확인한 거고, 이거를 보시면 이제 십 퍼센트, 에이알케이케이 십 퍼센트대로 유지되어 있고, 지금 에이알케이더블유는 구 점 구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K Invest의 투자 거래 내역 이메일인데요. 제가 매일 아침에 이메일로 보고를 받는데, 지금 여기 날짜 보시면 구월 십팔일이고요. 그래서 테슬라를 이제 팔았습니다. 에이알케이케이에서 어, 영 점 사사 정도의 퍼센테이지로 해서 팔만 오천이백 개를 팔았고, 그리고 어제 새벽에 에이알케이케이와 에이알케이더블유에서 테슬라를 샀습니다. 십사만 이천 주, 이만 이천 해서 십육만 주. 그러니까 결국에는 팔만 오천 주를 팔고, 어, 수익을 챙기고 다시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그때 이제 다시 사, 어, 얼마큼의 이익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조금의 이익이, 어, 엄청난, 엄청난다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수익이 많이 발생했죠. 그러니까 에이알케이 투자 방법에 따라서 사고 팔면 이제 수익이 발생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설명드릴 게 또 알오케이, 로쿠인데요. 이것도 보시면 이게 어제 같이 팔려, 팔았습니다. 뭐 수량은 뭐 육만 칠천인데 이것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여기는 제가 아까 말했던 에이알케이에서 매일 이제 거래 내역을 이렇게 메일로 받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피피티에서 제가 보여드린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도 여기 구독을 하시면 저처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보고 거래 내역을 사고 판 내역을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좀 설명드렸던 건데 로쿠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여기 보면 로쿠가 있었어요. 알오케이유. 이게 어떤 종목이냐면 이제 스트리밍, 티비 스트리밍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면 테, 넷플릭스라든지 뭐 아마존 비디오라든지 판도라 티비라든지 하여튼 그런 거를 다 연결해주는 셋톱, 셋탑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지금 갖고 있죠. 그게 또 상위에 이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게 로쿠가 상위에 랭킹돼 있어요. 에이알케이더블유는 두 번째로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분들은 뭐 넷플릭스라든지 뭐 다른 그냥 넷플릭스를 사잖아요. 근데 ARK 인베스트는 어 그래 넷플릭스도 좋지만 넷플릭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판도라 티비, 아마존 비디오, 뭐 모든 그거를 스트리밍을 다 연결해주는 연결 장치를 주식을 사는 게 아, 미래를 봤을 때 더 수익이 많이 생기겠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한 발 더 나가서 미래를 내다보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그 유튜브는 여기 일렉트릭 케미컬이라는 이분 영상을 거의 매일 보는데요. 미국에 거주하시고 실제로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고 이제 테슬라 도조 슈퍼컴퓨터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시니까 한번 영상을 보시고 투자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계좌인데 원래 사사 계좌에 단타 계좌로 있었는데 제가 어제 아, 팔진 않고 지금 중장기 계좌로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칠십삼, 원래 육십 개였는데 단타 계좌에서 옮겨서 칠십삼 개고 지금 마이너스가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다, 아, 이제 여기 계좌에 이제 제가 처음부터 하는 마음으로 해서 지금 천만 원을 해서 지금 다시 매수할 예정이고요. 다시 그거를 준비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어떤 거를 매수해야 되는지 또 저의, 저만의 또 ARK 이티에프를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까요. 또 구독자분들도 이제 같이 서로 윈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제가, 아, 그리고 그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그 미국에는, 어, 사공일 케이라는 미국 퇴직연금이 있습니다. 그 월 급여의 십 퍼센트까지 이제 주식형 펀드에 투자하고 세금 혜택이 부여됩니다. 그래서 육십 세까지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찾을 경우 벌금, 세금이 추정되고 기업은 직원의 사공일 케이 플랜에 매치되는 금액을 추가로 납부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 복리 효과 극대화로 직장인들도 자본가가 되어 노후를 준비하는 정책이 이제 미국의 사공일 케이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주식, 이 여기에 펀드들이 주식을 사는데 주식을 팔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계속 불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업에, 미국 기업의 우량 기업이라든지 미래의 전망성 있는 기업에 계속 투자하는 거예요. 육십 세가 될 때까지 이제 못 찾게 하는 거죠, 또. 그러니까 계속 주식에 계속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지금 단타하고 하는 게 적죠. 기관이 단타를 덜 하죠, 우리나라보다. 왜냐하면 그 돈이 다 그 기업들에 투자해서 기업이 또 돈을 벌어주고 그런 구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가 뭐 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지금 보면 또 애프터 마켓, 아, 지금 pre-market에서 또 떨어졌습니다. 지금 단타 개념으로 보시면 뭐 손해일 수도 있는데 멀리 좀 내다보시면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 지금 테슬라가 갖고 있는 그 메시지는 아주 희망적이니까 멀리 내다보시는 좀 안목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말고도 좋은 종목이 많으니까 그것도 이제 ARK Invest가 다 분석을 해주니까 거기에 맞춰서 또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제 제가 또 구독자분들 또 수익 낼 수 있도록 또, 또 미국 주식 또 정보를 찾아서 또 더 좋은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RK is a global investment firm, and we are focused only on disruptive innovation. That's our sole focus. We believe that investors are missing out on some amazing opportunities out there just because of how the traditional financial world is set up. It's very siloed and specialized in a world where technology is permeating every sector and innovation platforms are converging. D N A sequencing, robotics, energy storage, artificial intelligence, blockchain technology. These are the five major innovation platforms today that are evolving at the same time. We have never seen this amount of innovation evolving at the same time in history.